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 어, 한 인물 준비했거든요.
네. 네네.
사주 제공하겠습니다.
예. 자, 이분은 어, 양극단의 삶을 사시는 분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 삶의 희노애락의 그런 편차가 굉장히 심하신 분이에요, 이분이. 그리고 열심히 노력해서 자수성가를 하는 분이고, 어, 그리고 되게 솔직하신 분이에요, 이분이. 그리고 고집도 굉장히 세신 분이고, 그리고 음, 또 명랑할 때는 또 되게 명랑하신 분이에요.
음,
명랑하시고 예의도 바르고, 어, 그리고 또 음, 나의 재주와 재능으로 성공을 하는 사람이고, 어, 그 재주로 본인의 업을 삼아야 되는 사람이고, 어, 그런 사람이네요.
음,
그리고 음, 직장 생활은 이분은 못 하시는 분이에요. 직장 생활이 힘드신 분이고 전문직으로 나가셔야 되는 분이고, 어, 그리고 예술성을 가지고 있는 분이에요.
음, 음,
그래가지고 이렇게 창의적인 그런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은 어, 예술적인 일 쪽으로 일을 하셔야지 어, 대성하시는 분이고 이름나고 명난다 그러거든요.
음,
그리고 그렇게 하고 계시는 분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표현력도 이분이 굉장히 좋으신 분이고, 어, 그리고 올 한 해는 나의 명예가 올라가고 어, 신분 상승이 되는 해예요. 어, 올해는. 그리고 내년에도 더 좋아. 음, 명예 부분에서 있어가지고는 어, 내년에도 굉장히 좋고, 그런데 어, 이분이 지, 지금 올해하고 조금 안 좋은 게 뭐냐면은 어, 이렇게 다치는 수전이 좀 들어와 있어요. 올해. 올해 다치는 수전이 좀 들어와 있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어, 갑진년, 어, 갑진년에도 다치는 운이 좀 들어와 있어요, 이분이. 그래서 어, 항상 조심하셨으면 좋겠어. 어, 다치는 운이 들어와 있거든. 근데 어쨌든 이분은 어, 올해는 내 나의 그런 명예가 어, 올라가는 그런 해운년이에요. 어, 그리고 어, 내년에는 어쨌든 더 좋아. 어, 이분은. 그리고 음, 화를 평소에는 이분은 잘 안 내시는 분이에요. 어, 온화하신 분인데 한번 화가 나면은 어, 너 죽고 나 죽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무섭게 돌변하시는 분이야.
음,
어, 이분이. 그래서 성격도 있어가지고 음, 감정 조절을 잘해야 돼, 이분은. 어, 감정 조절을 좀 잘하셔야 되는 분으로 보여지고, 음, 또 감정 조절을 잘 못하면은 어, 구설 시비가 끊기지가 않을 수 있고 사건 사고가 끊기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감정 조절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 나이가 젊으신 분인데 음, 하여튼 이렇게 욱하는 그런 게 있어요. 어, 평상시에는 온화해, 사람이 좋아. 근데 욱하는 그런 게 이렇게 끓어오르는 막 이런 거.
음.
그리고 음, 뭐라 그러나 경쟁 같은 뭐 경쟁심 막 이런 게 굉장히 커, 이분은. 그래서 이런 감정 조절을 조금 하셔야 될 거야. 어, 그리고 작년에 좀 스트레스 많이 받았을 거예요, 이분이. 어, 삶에 있어가지고 뭐 막 오래 사신 거는 아니지만 젊은 분이니까. 음, 근데 음, 그래도 지금까지 살면서 아마 작년에가 아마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이분이. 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작년에.
음.
어, 근데 올해는 한시름 돌리는 걸로 보이네요. 어, 한시름 돌리는 걸로 보이고, 그리고 이분이 몇 년 있다가 또 무슨 어, 큰 거가 뭐가 준비를 하고 있는 걸로 보여.
음.
어, 큰 거 뭐 준비를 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음, 글쎄, 음, 그때는 지금보다 더 나의 명예가 올라간다고 그러네.
음.
어, 그때는.
음.
음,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어머니를 많이 닮았나 봐. 어, 얼굴이 음, 연예인 못지않게 잘생긴 것 같아. 근데 이, 그런 예술성은 타고났는데 연예인 이런 쪽으로 간 게 아닌 것 같아. 막 몸을 움직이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 것 같거든, 지금 느낌이.
음. 음.
어, 그런데 어, 이분이 어머니를 닮았어. 어, 어머니를 닮았고, 그리고 이, 이분 어머니가 이분을 키우느라고 정말 아주 많이 고생했어요.
음.
가스, 가슴에 그 숫덩이가 진짜 되신 분이야.
음.
이분 저기 이렇게 케어하시느라고.
음.
어, 그래서 이분은 어머니의 그런 고마움을 잊지 않고 효도하시면서 사셔야 돼.
음.
어, 이분은 그렇게 보이니. 그리고 이분은 술을 드실지 안 드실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음, 술을 안 드신다면 안 드시는 게 좋겠어요. 어, 이분은 어, 술 때문에 사건 사고가 발생을 할 수가 있으니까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술을 안 드시는 게 좋아요.
음.
어, 그리고 그런 넘치는 그런 열기를 어, 본인이 하고 있는데 어, 이렇게 좀 쏟아 부었으면 좋겠어.
음.
어, 그리고 이분은 음, 지금도 괜찮은데 어, 나중에 중년 정도 됐을 적에도 어, 발복을 하시는 걸로 보여요.
음,
어, 그래서 어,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욱하는 그런 게 그런 성격만 조금 어, 저기 뭐 이렇게 본인이 컨트롤만 잘 하시면은 어, 살아가는 데 있어가지고 평탄하게 잘 살아가시는 것 같아. 어, 그리고 올해랑 내후년에 어, 이렇게 다치는 수전이 들어오니까 어, 조심하시고 어, 이분은 어, 그러고 또 음, 이분은 또 여인상이 어, 이분이 좀 눈이 높아요, 은근히.
음, 어,
어, 눈이 높아가지고 연상? 연상하고도 인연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연예인하고도 인연이 될 수 있어요, 이분은.
음,
어, 그리고 만나는 사람이 어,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받는 여자를 아마 배우자로 둘 거예요.
음,
어, 어. 그러면은 이제 어, 조금 뭐라 그래야 되나, 이성 문제에 있어가지고 머리가 조금 아프겠지. 어, 이분이 왜 그러냐면은 어, 여자분을 두는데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여자를 어, 사귈 가능성이 크고, 앞으로 어, 지금 현재는 아닌 것 같고 어, 그런 여자분이 들어오는 걸로 보여지고, 어, 그러면 뭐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받는 여자는 연예인밖에 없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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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거의 그렇게 봐야 되는 거지. 어, 그러면은 음, 연예인하고 사귈 가능성이 크지, 이분. 어, 이분은.
음,
어, 그리고 이분은 일찍 결혼하는 거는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음, 어, 결혼을 좀 늦게 하시는 게 좋아. 어, 그리고 연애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으신 분이에요, 이분이.
음,
어, 그래서 어, 이분은 어, 일찍 결혼을 하시는 것보다 어, 서른다섯 살 이후에 어, 결혼하시는 게 어, 좋아 보이네.
음,
그리고 항상 자기 관리가 필요해요. 어, 그러니까 음, 나의 능력으로도 많은 어, 관심을 받지만 어, 이분이 얼굴이 못생긴 얼굴이 아니야, 내가 봤을 적에.
음, 음,
어, 그래서 이성들한테 인기가 많겠지.
음,
어, 그러니까 본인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돼. 안 그러면은 이성 문제로 구설 시비에 어, 이런 거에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할 수가 있어요.
음,
어, 그러고 어쨌든 이분은 어머니한테 정말 많이 고마워해야 되겠네.
음,
어, 어머니가 많이 고생하셨네요. 가슴이 쑥땡이래 지금. 어, 그러니까 어머니한테 효도하시면서 어, 이렇게 사셔야 될 것 같아. 어, 이분은.
음.
이분이 막 예술가? 뭐 예술가처럼도 보이고 그런다? 어, 예술가? 막 몸을 막 이렇게 움직이고 막 이, 이러는 분인데 그 뭔지 모르겠네.
<laughs> 음,
이거 뭔지 모르겠어. 뭐 하시는 분이에요, 이분?
음.
어, 어,
어, 대한민국의 어, 피겨스케이팅 선수인 차준환 씨.
어. 아, 차준환 씨.
<laughs> 아, 그래서 몸으로, 어, 음,
<laughs> 몸을 이렇게 몸을 움직여 막 이러고. 그래서 행위예술가인가? <laughs> 그랬어. 어, 이상하다 지금 그랬거든. 근데 하여튼 이분이 명예가 올해부터 올라갔다고 아까 내가 그랬잖아. 어, 올라갔네. 어, 맞네. 근데 이분 아까 내가 뭐라 그랬지? 뭐 큰 뭔가를 또 준비한다고 그랬잖아.
예, 예.
그러면은 뭐 올림픽 준비하는 걸 거 아니야.
그쵸. 예.
어, 다음 올림픽 때는 성과가 있겠네요. 어, 메달권 안에 들겠어. 어, 올해는 어쨌든 간에 내 이름을 알리는 해고, 어, 다음 대회에서는, 어, 목에 뭔가 걸어.
음,
응.
음,
목에 뭔가 거는, 거는 걸로 지금 보여지네.
음,
못해도 은메달 딸 거야.
음,
어, 은메달 따는 걸로 보이네.
음,
금메달은 아닌 것 같아.
음.
금색이 아니야.
아,
어, 은색인 것 같아.
음.
음, 이 위 정도 하나 보다. 응, 응.
그래도 이 위면은 뭐, 그래도 너무 훌륭하지 않을까요?
뭐, 그렇지.
음, 금메달도, 예.
음. 김연아 씨 다음으로 핫한 인물이네.
음.
어, 얼굴, 얼굴 잘생겼잖아. 그지?
아, 얼굴 진짜 잘생겼죠.
얼굴 잘생겼지?
예.
어, 한 번 내가 봤던 것 같아. 응, 응, 얼굴 잘생겼던 걸로 기억해.
음, 그래서 뭐 방송 출연도 조금 하고, 모델로도 좀 활동한다고 하더라고요.
응. 아, 그래.
예.
아,
뭐 잡지사나 뭐 이런 데서. 예.
그렇구나. 음. 하여튼 본인의 그런 이름을 알리는 해네요, 올해는. 어, 그리고 내년도 좋고, 음, 점점 점점 좋아지는 걸로 보이네. 운이 이렇게 좋은 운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걸로 지금 느껴지고, 어쨌든 올해도 그렇고, 어, 내후년에 어, 뭔가 다치는 수전이 들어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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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니까 좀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
음, 음.
어, 스케이트 선수니까는 몸 다치면 안 되잖아.
아, 그쵸.
어, 그러면, 어, 그러니까, 음, 하여튼
부상이, 예.
음, 조심하셔야 되겠네. 어.
음,
하여튼 그리고 이분은 아까 얘기했지만은 결혼 늦게 하시는 게 좋아요.
음,
어, 결혼 늦게 하시는 게 좋고 이분이 어, 되게 눈이 높아. 음, 눈이 높아가지고 어, 얼굴도 예뻐야 되고 어, 이런저런 거를 조금 따지시는 분이네.
음,
음, 음, 음, 그러네.
음,
그러고 아우, 이, 음, 음, 이분은 그리고 혈관 쪽 계통을 좀 조심해야 되겠다.
음,
어, 신경계통, 어, 이런 쪽 좀 조심해야 되겠다.
음,
이분이 가끔 머리가 아픈가 봐. 음, 머리가 내가 지끈지끈하면서 뭐 이건 두통도 아니고 뭐 이렇게 그러면서 머리가 좀 지끈지끈하거든. 아마 이분이 두통도 좀 있는 것 같아.
음.
어, 어, 하여튼 어, 차준환 씨, 어, 다음 대회 올림픽 대회는 어, 이렇게 메달 반짝반짝한 메달 어, 이렇게 걸고서 어, 또 대한민국의 이름을 좀 빛내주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음, 얼굴값 하셔야지.
<laughs> 예, 잘 컸습니다.
<laughs> 잘생겼잖아. 응, 응. 그래요. 음.
<laughs>
<laughs> 하여튼 음, 잘 되실 거예요. 어, 이분은 계속 운이 좋은 운이 계속 어, 들어오고 있네요.
음,
중년까지도.
음,
어, 어, 욱하는 성격만 고치시면 될 것 같아.
음,
어, 작년에 많이 스트레스 받았어.
음,
정말 머리 뽀개졌, 뽀개질 정도로 스트레스 많이 받았을 거야.
음,
아, 대회를 준비해서 그런가?
음.
오, 올해 대회였었죠?
예, 예, 예.
음, 그래서 그랬나 보다. 음, 하여튼 그래도 올해는 한숨 돌린다고 하니까 계속 좋은 운이 들어오니까는 힘내시고 어, 다치지 않게 음, 준비 대회 잘 하시고 어, 그러셨으면 좋겠네요.
음.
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